안녕하세요. 마카오의 김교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있는 숙소에서 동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그 백신 관련된 이야기예요. 지금 이제 보면 난리가 났어요. 그죠? 난리가 나서 그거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상황을 보면은 이래요. 그 정부를 소위 말해가지고 옹호하는 입장에서는 백신이 안정되어 있지 않다. 아직까지 부작용이 있으니까 좀 더 기다려야 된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백신을 옹호하는 쪽은 지금 이제 정부를 질타하고 있죠. 그죠? 특히 이제 화이자랑 모더나 제품에 대해서 물량이 확보가 되지 않은 게, 그게 이제 기사로까지 나고 이래서 상황은 그렇습니다. 이 기사가 뭐냐 하면 그거예요. 저기 정총리 화이자 모더나 백신 내년 1분기 접종 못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뉴스가 났습니다. 그죠? 이렇게 뉴스가 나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기사를 하나 확인을 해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뭐 기모란이 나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백신 확보 급하지 않아. 더 좋은 백신 구매하는 게 중요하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이게 그래, 지금 현재 제일 좋은 백신은 화이자랑 모더나가 제일 좋습니다. 예, 화이자랑 모더나가 제일 안정성이 좋고, 그리고 그 아스트라제네카의 그 약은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더 기다려야, 오히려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 정확한 백신에 대한 현황을 보시려고 하면 국내 뉴스를 참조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저도 전문가가 아니어서 그 일일이 다 찾아다니면서 이렇게는 저도 확인을 하기는 어려워요. 제가 뭐 또 본다고 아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제가 주로 가는 그 미디어가 어디냐면 뉴욕 타임즈입니다.
이게 뭐냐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tracker라고 해가지고 뉴욕 타임즈에서 거의 그 매일 업데이트를 합니다. 여기 보면은 쭉 status가 나와요. 그죠? Phase 1 43개, phase 2 20개, 그리고 approved 2개, limited 6개, phase 3 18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쭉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모더나가 FDA 승인 받은 게 18일이고, 그리고 이제 뭐 제네원이 phase 1, 2고, 그죠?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leading 백신 이래가지고 쭉 나오죠. 그죠? 그리고 파이자, 모더나가 예, mRNA를 쓰는 거고, 근데 이제 파이자도 보면 2상, 3상 combine이고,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도 보시면은 2상, 3상 combination이에요. 예, 2상, 3상 combination이고, 그리고 모더나가 이제 완전히 phase 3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예, 대충 다 정리가 돼 있어요. 그리고 쭉 내려가셔서 여기 보시면 이제 approve라고 딱 찍어 보면 예, 어떻게 걸려 있는지 쭉 나와요. Phase 2 and 3 combined phase 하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efficiency 나오고 storage 나오고 정리를 쭉 다 해놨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보자. 예, 이렇게 돼 있고 모더나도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죠. 그죠? 94.5% 2 dose 4 weeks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approve 난 데는 아직까지 없고, 예, limited emergency 미국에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고, 예, 보시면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백신 관련된 내용은 예, 국내 거를 너무 믿지 마세요. 늘 항상 하는 얘기지만 국내 기자들이 이 사건을 분석하는 능력이 이런 말을 쓰면 그렇지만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예, 직접 확인을 하시는 게, 그리고 뉴욕타임즈는 뭐 어느 게 더 좋다 나쁘다 이런 거를 모아놓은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만 언급을 해 놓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어떤 기사가 나오거나 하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예, 별도로 또 확인을 해보긴 해봐야겠죠. 그죠? 상황은 그래요. 상황은 그렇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참고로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백신 추적을 쭉 했었거든요. 그 뉴욕타임즈 거를 보고. 근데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 실제로 그 3상 실험 중에 이제 사이드 이펙트가 생겨서 delay가 됐었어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백업을 해서 진행을 하는 상황이어서 안정성에 대해서 화이자나 그 모더나보다는 조금 더 의심이 가는 상황입니다. 네, 그게 히스토리를 조금 아셔야 될 게 아스트라제네카가 한국의 삼성바이오 하고 그다음에 SK하고 그 협력을 맺은, 그러니까 이제 그거죠. OEM으로 그거를 제일 빨리 진행했던 회사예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조금 떨어진 상태죠. 예. 그래서 상황은 그렇기 때문에, 예, 뭐 세계의 그 안정성 면으로 따지려고 하면 모더나가 현재로서는 제일 낫고, 왜냐하면 3상만 하고 있잖아요. 예, phase 2, 3를 지금 같이 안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모더나가 제일, 예, 현재로서는 제일 안정성이 높다고 보는 게 타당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냥 이제 데이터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여서 실제 쪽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의 전문가의 얘기를 듣는 게 맞겠죠, 그죠? 근데 이제 그 상황은 대충, 예, 객관적으로 데이터만 가지고 봤을 때는 상황은 그렇습니다.